오늘은 비슬산쪽 드라이브 하다 들린 카페담 소개해 봅니다. 이 카페는 비슬산 자락에 위치해 있는데 산속 깊이 있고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view가 겨울인데도 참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주차 공간이 여러 군데 많이 있어 주차는 편했습니다. 카페 앞에도 주차 공간이 있으나 혹 만차일까 싶어 입구 쪽에 주차하고 걸어서 들어가니 마치 민속박물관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아래 풍경도 멋진데 여기 모든 공간이 카페 공간이랍니다. 아이들이랑 여름에 오면 멋지겠네요. 봄부터 가을까지 자리가 없을 정도로 손님 붐빈다고 하는데 겨울이라 밖은 조금 조용합니다. 그래도 이처럼 들어간 입구부터 조각이며 개울도 있고 외부에서 커피 한잔하기 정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개울 물소리도 들어가는 발걸음 즐겁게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알퐁소입니다. 겨울이 춥다 춥다 해도 결국은 봄이 옵니다. 그죠? 곧 입춘입니다. 제가 이 편집을 올리면은 입춘 넘겠네. 예, 어쨌든 봄은 옵니다. 봄은 오고, 그래 봄이 어느 정도 왔나 계곡 물 풀린 거 확인하러 비슬산 왔습니다. 비슬산 오니 괜찮은 카페 하나 있다 해서 일단 커피 한잔 하고 이 카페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카페 내부로 들었으면 일반 커피 종류 외에 꽃차 종류 안내하는 게 조금 특이합니다만 내부 시설은 다른 카페랑 별로 차이 없고 손님 많아 그냥 넘어갑니다. 다만 테이블식 외에 좌식 공간이 두 군데 보여 단체 손님 쉴 공간이 타 카페랑 다르네요. 맞은편에 이리 베이커리 공간이 보입니다. 음료 한 잔 주문에 빵 하나 서비스를 합니다. 빵 퀄리티도 좋고 크기가 큽니다. 그 뒤로 빵 데울 수 있는 공간이랑 화장실도 보입니다. 1층 자리 없어 2층 올라갑니다. 안전을 위해 2층은 no kids zone이랍니다. 2층도 손님 많아 2층 특징인 통창으로 보이는 풍경 이리 담아봅니다. 주문한 커피랑 생강차 나왔습니다. 음료가 딴 곳보다 조금 비싼 7,000에서 8,000원대라 비싸다 했는데 이리 빵이 무료라 비싼 금액은 아니네요. 1층, 2층 실내는 자리 없어 야외에서 커피 마시며 산view 즐깁니다.
계단에 멋진 사진 작품 보며 밖으로 나와 야외 공간 둘러봅니다. 이 카페 커피잔 홀더에 적힌 문구가 이렇습니다. 가장 멋진 인테리어는 자연입니다. 이 문구처럼 카페 주변에 곳곳이 너무 예쁩니다. 곳곳에 포토존도 많고 아이들이 놀 수 있는 공간도 잘 되어 있습니다. 밖은 이렇게 석조상들이 많습니다. 조경에 힘 많이 쓴 흔적이 보이고 연령대가 남녀노소 두루두루 좋아하실 것 같은 공간입니다. 비슬산 자락에 있기에 번잡한 도심에서 벗어나 자연과 함께 여유를 즐기기에 좋습니다. 카페 옆에는 시원한 물이 흐르는 계곡이 있어 덕분에 계곡의 경치를 즐기며 휴식 취할 수 있습니다. 참, 음료 주문 시 베이커리를 무료로 제공한다 했지요. 베이커리 나오는 시간은 오전 11시 30분이라 따끈한 빵 맛보시려면 요때 오시면 좋습니다. 보통 빵 하나 주문하고 음료 하나 주문하면 10,000원 훌쩍 넘는데 여기서는 10,000원 밑이라 득템한 느낌마저 듭니다. 빵 퀄리티도 좋고 큼직한 빵이라 제대로 된 베이커리 빵이라 인정합니다. 카페 본 건물 앞 야외 카페 공간도 잘 마련되어 있는데 이곳을 보는 풍경도 좋습니다. 여긴 캠핑 온 느낌도 드는 공간인데 가족 나들이 분위기 잔뜩 나는 공간입니다. 겨울에도 이런데 다른 계절엔 얼마나 좋을까 싶은데요. 여기가 달서구 벚꽃 명소라고 어느 분이 말씀하시는데 봄에 한번 다시 오고 싶습니다. 오늘은 산속 멋진 카페 한 곳 소개하며 이만 마칩니다.